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하루에 두 번 올릴 겁니다. 내일 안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일 안 올릴 것 때문에 오늘 할 거는 공룡 에그를 다시 깔 겁니다. 꼭 나와야 돼요. 남, 안 나오면 망합니다. 한 다섯 개 정도 살 수 있네. 음, 음, 음. 안 돼. 내가 힘들게 모은 돈인데. 어이. 제가 공룡 에그 깠을 때 보면 제 돈이 아작이 났을 때 모은 돈인데. 그러면 저는 어차피 이걸 키운 다음에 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니요, 키워서 왔습니다. 이렇게 때문에 하면 부활을 하겠죠? 어쨌든 간에 올라가. 음, 됐겠지? 어, 방금 후퇴하는 것 같은데. 맞아. 후퇴하는 거예요. 어차피 제가 한 명 있어요. 어차피 이거. 뭐 성인된 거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번에 이걸 한번, 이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봬요. 아, 다시 왔습니다. 여기에 티아노 나왔으면 좋겠다. 도도새도 피움. 나는 강아지다. 어? 이거 뭐야? 끝! 뭐가 나올까? 어... 뭐, 그래도 없는 거긴 하네요. 얘 이름 뭐야? 왜 영어 써져 있어? 나 얘도 영어 써져 있었네. 잠깐만. 이거 제가 파는 물에 약간 거해가지고 얻은 거예요. 어쨌든 간에 이번 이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봐요. 네, 다시 왔습니다. 이번엔 두 명 티아노사우루스가 나오겠죠? 아마 도요 그러겠죠? 하, 아, 아. 배고파서.
들어가는 이거 같은 거 음, 뭐? 어? 아, 얘, 아, 아, 얘 백마이야, 이거. 아, 네 마리 되면 레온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약간 좋긴 하네요. 이번에도 얘 키우고 올 건데, 이 레온을 어디서 만드는 사람, 어디서 만드는지 모르는데, 거기 터널 들어갈 바로 앞에 있는 다리 밑에 문 하나 있는데 거기서 성인으로 돼야지만 레온을 만들 수 있어요. 일단 알겠죠? 조금만 이따가 봬요. 안녕하세요. 좀 무서운 기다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학교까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니한테 진짜 티아노겠죠? 티아노 아닌데 티아노가 안 나온 이건 티아노 알 같으냐고. 이게 어디 봐요? 티아노 아 화석 아니야. 아, 그래도 이건 내가 약간 불편하네. 음, 아, 잠깐만, 떴나봐. 잠깐만, 어디야 떴어? 이, 음, 음, 와, 안 돼, 홀짝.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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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방송 모양 아주 제대로 뽑고 있군요. 어쨌든 간에 여기 들어가서 빨리 아예 부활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기다려. 안녕하세요. 자, 어쨌든 간에 내 걸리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기 책 왜 있어? 자, 아, 미안해. 아, 아! 으, 으, 으. 아, 그래도, 뭐, 뭐, 다시 한 번 더 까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몇 영상 땡겨. 아, 저 이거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야, 하면 렉이 걸렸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건 부활도 하면 약간 좀 귀찮아서. 이거 한 다음에 놀이터로 가면 됩니다. 아, 좋은 방법이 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됐다. 나가자. 자, 빨리 가자. 영상 분량을 위해. 빨리 빨리. 오. 자, 이건 뭐야? 자, 안 돼. 우와. 튀어요. 이야, 가자. 어, 뭐지? 뭐지? 아, 이거 또 이어놨네. 아, 이거 쉬우면 됐구나. 너무 분량을 뽑아주는 거 고마치면 너무 많이 뽑아주면 영상이 지나가도 이걸 다 못, 아, 그건 아니겠다. 자, 그동안 책 읽어줄게요. 졸려도 괜찮아. 오, 왔다. 자, 그동안 열심히 운동한다. 휴식. 빨리! 나 하고 있구나. 미안. 들어간다. 점프, 점프. 어, 잠 온다고? 빨리 해. 아, 잠깐만.
심심한 게이지 빨리 올라가고요. 짜짜잔! 여기 끝에도 트램폴린을 타면 날아간다. 어, 안 날아갔다. 어, 부화된다. 안 볼, 아! 어, 봐버렸어. 내 제사에 날렸는데 티라노사우루스 하나도 안 나오고 나의 눈으로 봐버렸어. 아유, 뭐야, 내 걸려가지고 안 되네. 제가 돈이 알 하나는 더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만약 마지막 하나 남은 거에도 안 나온다면 저 남은 돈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알을 사가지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조금 이따가 봬요. 자, 얘 목욕 시킨 다음에 자기랑 하면은 얘가 둘 다 부해, 아, 부활을 합니다. 아유, 밤 이상하니까 밤주의. 빨리 와! 자, 여기 안에 들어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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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못 보겠어. 아, 아, 으, 으. 얘 초읽기 맞아? 초읽기 말고 그냥 전설을 해줘. 전설, 전설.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는 경우 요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마칠게요.